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칠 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. 십일 번 마 천은총은 장구 점검으로 입장이 지연됩니다. 삼 번 마 델피니, 기수 이용호.
경주 시작합니다. 레츠런파크 서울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사 번 크레이지러브와 오 번 라운더 찰리 두 마리의 인기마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새벽밴드와 바깥쪽에 팔 번 미스 윈스타 등도 선두권을 노려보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한 말 문성혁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새벽밴드입니다. 바깥쪽에서 인기마 사 번 크레이지러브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사 번 두 마리의 뒤를 바깥쪽에서 팔 번 미스 윈스타, 안쪽에서는 역시 인기마인 오 번 라운더 찰리가 추격하면서 이 번, 사 번, 팔 번, 오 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십 번 리얼팩, 십일 번 천은총, 구 번 감곡선샤인, 일 번 별빛마루 등이 그 뒤를 추격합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진입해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새벽밴드 문성혁 기수와 함께합니다. 이 번 새벽밴드가 가장 앞서 있고 반마신 정도 거리차 바깥쪽 사 번 크레이지러브가 추격하고 외곽에서는 팔 번 미스윈스타입니다. 이 번, 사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오 번 라운더 찰리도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팔 번, 오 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십 번 리얼팩, 십일 번 천은총, 바깥쪽에서 순위를 서서히 끌어올리는 칠 번 유레카도 좋은 걸음 보여주기 시작합니다.
몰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새벽밴드 여전히 유지합니다. 사 번 크레이지러브가 이 위로, 이 번 사 번 두 마리는 반마신 이내의 접전, 그 뒤 팔 번 미스윈스타, 십 번 리얼팩, 이 번 사 번 팔 번 십 번 네 마리 앞서 있고 칠 번 유레카, 오 번 라운더 찰리가 그 뒤를 추격합니다. 선두 이 번 새벽밴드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바깥쪽 사 번 크레이지러브와 팔 번 미스윈스타, 안쪽을 노리는 십 번 리얼팩까지 이 번 사 번 팔 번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새벽밴드를 바깥쪽 사 번 크레이지러브가 넘어서기 시작하고 바깥쪽 팔 번 미스윈스타도 만만찮은 걸음, 사 번 팔 번 이 번 세 마리의 삼 파전이 전개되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칠 번 유레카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사 번 크레이지러브와 팔 번 미스윈스타가 안쪽 이 번 마를 넘어섰습니다. 사 번 팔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, 바깥쪽 팔 번이 근소하게 앞섭니다. 팔 번 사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칠 번 유레카도 그 뒤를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칠 경주.